보통 침해를 당하면은 temp 쪽에 어떤 실행 파일을 올려가지고 어, 실행을 해서 서버를 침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mount라고 해보면 여기 보시면 temp 설정이 없네요. 어, tab temp 어, temp 어, 이렇게 돼 있죠. Temp 그래서 mount 마이너스 a 하시면은 자, temp가 적용이 됐고요. 뭐 보통 이제 temp 같은 경우에 여기에다가 suid를 실행하지 못하게 하고 그 다음에 실행 파일을 하지 못하게 할 때 이런 옵션을 합니다. Mount를 해보면 적용이 안 됐잖아요. 적용을 하려면 mount, remount를 하고 temp 하고 해보면 자, 이렇게 적용이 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Temp 어, 이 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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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s 라고 하고 칠빵빵을 줘, 줘보고요. ssh 그러면 됐죠. Permission denied가 나오네요. 자, 칠이란 것은 읽고 쓰고 실행할 수 있다는 건데 permission denied가 되고, 그러면 temp에서 no exec를 한번 빼보겠습니다. 자, 다시 mount를 해서 아, 아직 안 빠졌네요. 다시 mount, remount, remount 하시고 temp 하시고 다시 mount 해보면 네, 빠졌네요. 자, 실행이 되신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